미국 실리콘밸리에 사는 13살 인도계 소년이 저렴한 가격에 점자 프린터를 만드는 회사를 창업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블록 장난감인 레고를 이용한 제품인데요. 어려운 장애인을 돕겠다는 착한 도전에 대기업도 선뜻 거액을 투자했습니다. LA에서 정재훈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장난감처럼 생긴 기계가 요란한 소리를 내며 움직입니다. 블록 조립 장난감인 레고를 이용해 만든 저가형 점자 프린터입니다. 이 프린터를 만든 사람은 미국 캘리포니아주 실리콘밸리에 사는 13살 소년 슈브함 바네르제. 시각장애인들은 어떻게 글을 읽을까라는 소박한 물음에서 소년의 도전은 시작됐습니다. 점자를 인쇄하는 프린터가 있지만 대당 200만 원이 넘는다는 사실을 알고는 값싸고 가벼운 프린터를 만들기로 한 겁니다.
There's actually 50 million people in this world today who are blind, and 90% of those people are living in developing countries.
끝없는 시행착오 끝에 슈브함은 레고의 로봇 제작용 키트로 저가형 점자 프린터를 만들어 학교 과학경진대회에 출품했습니다. 또 다른 목표도 세웠습니다. 40만 원 미만의 가벼운 데스크톱용 점자 프린터를 상용화해 시각장애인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아버지로부터 약 4천만 원을 지원받아 회사를 차린 슈브함은 몇 달 만에 업그레이드된 모델을 만들었고 대기업 인텔은 이 회사에 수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Honestly, money doesn't matter to me at all. I just really wanted to help those people who are in need.
벤처 투자를 받은 가장 젊은 사람으로 기록된 슈브함은 올해 안에 저가형 점자 프린터를 시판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LA에서 YTN 정재훈입니다.